스트레이트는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경찰과 검찰이 작성한 출국 금지 요청서들을 입수해 검토했습니다. 먼저 이천십육 년 서울지방경찰청이 작성한 살인용의자 출국금지 요청서, 김학의 전 차관에게 적용했던 것과 같은 긴급 출국금지 요청서입니다. 그런데 반드시 적어야 할 사건 번호란이 비어 있습니다. 사건 번호가 없다면 이 출금 대상자가 공식 입건된 범죄 피의자가 아니었다는 얘기고, 있는 번호를 누락했다면 다시 적으라고 되돌려 보냈어야 합니다. 규정대로라면 이 요청서로는 이 사람에 대해선 긴급 출국 금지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올린 이 요청서를 제출받은 서울중앙지검 검사는 긴급 출국 금지를 요청하는 걸 승인한다고 문서에 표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서는 법무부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공항으로 전달돼 출국 금지가 이루어졌습니다. 김학의 전 차관 출국 금지를 불법으로 규정한 검찰의 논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이 출국금지 요청서 역시 출입국 관리법 위반이 될 수 있고 담당 경찰관과 검사는 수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지난 이천십사 년 서울중앙지검 검사가 직접 요청한 긴급 출국금지 요청서. 이 요청서는 문서 번호가 없습니다. 지검장 관인은 찍혀있지 않고 대신 생략한다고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입해야 하는 사건 번호란엔 초기 내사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건 번호를 적지 않은 겁니다. 사건 번호가 없어서 안 썼는지 급해서 불가피하게 비워놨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 절차적으로 법에 위배됩니다. 하지만 이 요청서 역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럼 긴급이 아닌 일반 출국금지 요청서는 어땠을까? 지난 이천십칠 년 서울 동부지검 검사가 법무부로 보낸 일반 출국금지 요청서. 이 요청서 역시 문서 번호도 없고 지검장 결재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법무부는 검사 요청대로 사기죄 혐의를 받는 이 사람에 대해 출국금지 조치했습니다. 이들 문서만 보면 검찰이 출국금지를 하면서 관행적으로 절차를 소홀히 해온 건 아닌지 의심을 사기 충분합니다. 스트레이트는 이렇게 출국금지 요청 절차를 위반한 것으로 보이는 검사들을 징계하거나 기소한 사례가 있는지 검찰에 문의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검찰청은 검사 징계 사례는 비공개가 원칙이라 공개할 수 없고 기소 여부도 별도 자료를 관리하고 있지 않아 답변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출금 요청서 작성한 검사가 뭐 이규원 검사처럼 무슨 직권남용이나 뭐 이런 걸로 처벌받았냐면 그렇지 않거든요. 입건 안 하고 피의자 신문조서 쓰고 증인신문도 하고 뭐 압수수색도 하고 그랬던 자들인데.
그리고 과거에 검찰이 그렇다고 모든 절차를 다 적법 절차를 다 지켜서 했느냐. 압수수색의 위법성에 관련된 판례만 해도 수두룩 빽빽해요. 뭐 압수수색 좀 잘못했다고 너 이거 왜 절차적으로 안 지켰어? 갑자기 너 직권남용이야 해가지고 기소해가지고 처벌한 사례가 있느냐. 사실 저는 못 들어봤거든요. 그런 사례.
이렇게 절차가 잘 지켜지지 않았던 데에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지난 구일 광주 학동에서 철거 중이던 건물이 붕괴돼 아홉 명이 숨진 참사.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조직폭력배 출신 문모 씨가 연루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문 씨가 재개발 사업 조합 고문으로 활동하며 철거 공사 수주 등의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이었습니다. 경찰은 사고 발생 엿새 만인 지난 십오일 문 씨를 피의자로 입건합니다. 그러나 확인해보니 문 씨는 이미 입건 이틀 전 일요일인 십삼 일 미국으로 출국한 뒤였습니다. 그러나 출국 시점에는 혐의가 구체적으로 잡히지 않아 미리 일반 출국 금지를 요청하지 않은 겁니다. 설사 인천공항을 빠져나가기 전 출국 시도가 포착됐더라도 긴급 출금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피의자로 입건하기 전이라 긴급 출국 금지 대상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애당초 긴급 출국 금지는 범죄 혐의자들이 문 씨처럼 주말이나 또는 김학의 씨처럼 심야에 갑자기 출국을 시도하는 걸 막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하지만 피의자 입건, 사건 번호 부여 등 절차를 지키다 보면 현실적으로 출국을 막기 어려운 모순이 있다는 겁니다.
그 야간에 김학의를 입건하려면 어떤 절차가 필요하냐면 인지 보고서를 써야 돼요. 피의자 성명해서 보, 뭐 범죄 사실 쓰고 검사장한테 결재 올리고. 그거 언제 합니까? 그 야간에 그 동부지검장 깨우고 뭐 불가능한 걸 요구하는 거죠.
하지만 검찰은 어쨌든 긴급 출금 조치가 불법이라는 제보와 고발이 있었고 이걸 알게 된 이상 수사와 처벌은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대검찰청 예규에 검찰 공무원 범죄나 비위를 발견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범죄 비위를 발견한 청에서 보고한 후 수사 조사를 진행한다고 돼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이트가 확인한 과거의 출국금지 사례들은 어떨까? 스트레이트는 지난 구일 과거의 여러 출국금지 요청서에 사건 번호가 빠져있는 등 위법적인 요소가 발견된 것과 관련해 대검찰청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대검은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 위법 사실이 확인될 경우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아무리 목적이 정당하더라도 절차에 문제가 있다면 바로 잡는 게 당연합니다. 검찰이 밝힌 대로 김학의 출국 금지 과정에 법적 절차적 문제가 있다면 수사하고 기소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건들을 보니까 문서 번호도 없고 사건 번호도 없는 출국금지 요청서들이 저렇게나 많습니다. 그런데 왜 검찰은 유독 김학의 출국 금지만 문제를 삼는지 의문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검찰의 논리대로라면 저 문서를 만든 검사들도 다 수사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삼 년간 수사기관이 한 출국금지 요청을 법무부가 승인해준 비율이 무려 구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야.
이 정도면 거의 무사 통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 출국금지도 과연 적법했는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검찰이 수사를 할 때 출국 금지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구속도 있죠, 체포도 있죠, 뭐 또 압수수색, 뭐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취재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 출국금지 사건 말고도 검찰이 수사를 진행하면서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은 경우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